<clears throat> 네, 반갑습니다. 에릭입니다. 자, 오늘 또 어, 월요일 장 시작하기 전에 미증시 현황들 그리고 시황들 살펴보면서 이번 주 국내 증시 어, 상황 좀 어, 대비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 이스라엘, 이란 확전이 미증시에도 상당히 어, 악재로서 영향을 끼쳤죠. 뭐 트럼프 대통령이 이스라엘과 어, 이란 사이에 평화가 가능하다라고 언급을 했고, 어, 사실 뭐 전화통화 같은 부분들도 그렇고 어, 빠르게 어, 또 마무리가 되기 위해서 어, 또 노력을 하는 모습인데, 그럼에도 어, 그, 어, 실질적인 내용들이 나와주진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주말 동안 이란의 천연가스, 어, 비롯해서 핵시설물 같은 부분들을 또 타격했고, 주로 뭐 군사시설을 타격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뭐 특히 이번에는 에너지 기반 시설을 또 타격했기 때문에, 정조준했기 때문에 어, 관련된 종목들, 특히 뭐 석유, 가스 관련된 종목들이 조금 더 움직일 여건은 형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지역의 시설 파괴가 이란 국내의 뭐 전력, 가스 공급에 혼란을 당연히 발생시키는 거고, 어, 또, 어, 이에 따른, 어, 이란 자체의 내정까지도 불안하게 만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상황이 길어지지 않을까라고 주로 예측을 하고 있죠. 어, 그런 측면에서 또, 어, 변동성에 대한, 어, 염두를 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미국 증시도 미증시도 어, 굉장히, 어, 또 매물들이 출회되는 상황이 연출되었는데, 뭐 어쨌든 지금 실적 발표도 앞두고 있고 에프오엠씨도 소화를 해야 되고 조금은 경계심이 표출될 수 있는 구간에서 나왔던 어, 악재이기 때문에 좀 더 영향력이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어, 또 단기적으로 끝날 가능성도 있죠. 그래서 조금 꾸준히 상황을 체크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최근에 급등 양상의 단기 반등이 나타났던 이유는 결국은 어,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죠. 신정부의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기 때문에 뭐 외국인의 순매수는 사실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한 부분들이 이번 주 변화가 생기는지, 뭐 주가 자체들은 낙폭을 어, 보이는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은 없지만 어, 외국인의 순매수 어, 부분이 이어진다면은 또 국내 증시 특유의 어, 또 상황을 가지고 뭐 저점을 확인하는 어, 부분이 나타날 수 있다는 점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이란 내용 꾸준히 체크할 필요가 있겠고, 뭐 특징적으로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또 상승을 했습니다. 어, 사실 내용 자체가 좋다고 할 수는 없어요. 어, 사실 뭐 세액공제, 뭐 칠천오백 달러 세액공제도 사월 미국 내 신규 전기차 등록 대수가 십사 개월 만에 어, 감소를 했다라는 뭐 악재성 보도가 있었음에도 이 테슬라 역시 정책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있는 것이죠. 트럼프 행정부가 자율주행에 어, 또 대한 안전 규제 면제 절차를 대폭 간소화했다라는 내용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그러한 부분들의 기대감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사실 최근에 뭐 다시 한번 반등하기 전에 낙폭이 상당히 깊었기 때문에, 조정이 깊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여전히 가격 메리트가 있는 구간이다라고 판단이 되는 모습입니다. 어, 또 이외에 뭐 반도체 중요하죠. 엔비디아의 에이엠디, 어, 신규 칩 경쟁이 심화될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하락을 했습니다. 거기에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가 더해진 것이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등락, 그리고 등락의 폭이 상이한 부분들이 있는데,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뭐 약보합권 정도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미중 관세 합의, 어, 이후에 기대감을 반영하면서 뭐 상승 전환하기도 했거든요. 어, 그런 정도로 견조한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국내 증시 특히, 어, 가격 메리트가 있으면서 모멘텀, 어, 유지되는 종목들은, 어, 너무 큰 우려를 하기보다는 조금 대응의 또 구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은 꾸준히 어, 긍정적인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 뭐 이슈가 또 있었죠. 이슈가 있었습니다. 뭐 한컴 같은 경우에, 자, 이런 거 한컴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범정부 에이아이 공통기반, 어, 사업에 의해서 에이아이 솔루션을 공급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이 결국은 이 한컴 관련된 종목들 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전반적인 종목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대표적으로, 어, 개인적으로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또 강하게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다 하는 종목은 와이즈넛입니다. 어, 차트 흐름 굉장히 긍정적이고 장기 평선 부근에서 저점 인식을 심어줬고, 어, 다시 한번 저항대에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구간인데, 어, 전반적인 흐름이 좋죠. 어, 전반적으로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사실 중동 리스크를 뚫고 올라갈 수 있는 업종이다라고 했을 때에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을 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투심에 의한 뭐 낙폭을 조금 더 보일 수는 있겠습니다만, 어, 전반적으로 와이즈넛 비롯해서 솔트룩스 같은 종목들도 기회가 될 수 있는, 어, 구간이지 않을까, 어, 굉장히, 어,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현재 구간도 사실 확인을 좀 더 해야 되겠지만 이전 저항 때 강하게 돌파했던 부분을, 어, 여전히 머물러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이 잘 지켜준다면은 다시 한번, 어, 강력한 지지라인을 형성하면서, 어, 고점 돌파 시도 정도는 해줄 수 있는 종목이죠. 뿐만 아니라 뭐 한글과 컴퓨터 같은 종목들도 이전 저항대 강하게 돌파한 이후 다시 한번 저항대에 머물러 있는 구간이죠. 그랬을 때 이러한 종목들은 현재 구간을 좀 박스권으로 어, 잡고 대응을 할 수 있는 종목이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낙폭을 키우더라도 어, 아래쪽에서 모아, 모으면서 평단가를 유리하게 만들고 어, 추가적으로 어, 조금 더 상황이 진정되고 또 에이아이 정책이 부각되는 시점에 어, 충분히 좋은 결과로서 마무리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제약바이오 관련된 내용들도 꾸준히 나와주고 있고, 뭐 원전 관련된 종목들도 어, 정말 어, 지난주에 강한 흐름을 연출했죠. 어, 다시 한번 고점 어, 돌파를 했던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이전 어, 고점 저항대를 잘 유지시키는지 체크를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삼성전자 좀 <clears throat> 어, 지지를 받아줘야 지수 전반적인 어, 또 버팀이 가능하다 보고 있는데, 아쉽게도 뭐 육만 원 선, 어, 부근에서 굉장히 강한 악재로 밀린 부분이 있죠. 그런 측면에서 오만 원대 중반, 뭐 오만 팔천 원대 제일 지켜주면 제일 좋고, 그게 안 된다면 오만 칠천 원대, 어, 정도는 또 지지를 보여줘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번 주 초반은 이런 이스라엘, 이란 관련된 악재가 좀 더 부각받을 수 있는 시장인데, 어, 만약 낙폭을 키운다 했을 때에는 저가 메리트, 어, 또 저가 매수세, 그리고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서 흐름이 바뀔 수 있으니까 그러한 측면에서 좀 더 주목을 해보시면 어떨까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장 시작했는데 이번 주 다시 한번 화이팅 하시고, 어, 또 좋은 결과로서 마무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 라이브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